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보험계약법의 문제집이 이렇게 이제 잘 나왔습니다. 우리 이제 요 문제집에 가장 최근에 보험계리사라든가 손해사정사 문제들의 기출문제들을 가장 최근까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까지 집어넣기 때문에 가장 최신 어떤 경향까지를 이제 잘 반영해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문제가 이제 이렇게 쭉 1번서부터 쭉 이어져 가지고 총 400, 이렇게 문제 풀이 할 때 452문제, 이렇게 455까지 문제가 번호 순대로 이렇게 쭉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풀이 때 이 문제들을 모두 풀지는 않고요. 혼자 푸셔도 될 문제들은 그냥 지나가고 좀 풀어볼 만한 문제들 위주로 자, 풀이를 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1번 문제 같은 경우에 정답 해설에 정답 해설에 뭐 답이 없는 게 있는데, 없는 거는 그 밑에 해설 2 돼 있으면 그게 정답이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2번서부터 한번 풀어가 보겠습니다. 2번에 다음 중 보험의 도박성을 방지하기 위한 상법상의 규정과 관계없는 것. 자, 2번 문제가 나오는데, 이 보험계약은 소액을 보험료를 납부하고 보험사고가 우연히 발생하게 되면, 불확실적인 어떤 사건에 대해서 발생하게 되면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받는 사행계약 도박성을 띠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계약 체결 전에 일정 사항들을 보험계약에 영향을 미치거나 보험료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고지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보험계약자 등에게. 그리고 이원 변경 증가의 통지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번에 그래서 통지 의무는 도박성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고요. 3번의 고지 의무도 그렇고요. 그리고 일정한 경우에는 보험자가 보험사고 발생해도 보험금 지급하지 않아, 뭐 예컨대 손해보험의 경우에 보험계약자 등의 고의 중과실의 경우에 뭐 이런 경우에는 면책이 돼버리잖아요. 그런 것도 도박성을 방지하기 위한 규정이다. 자, 그래서 그 도박성 방지하기 위한 하나의 제도가 되는데, 보험 2부라고 하는 것은 해상보험에서 뭐 배가 항해하다가 목적물이 전부 멸실한 것과 동일할 수 있는 또 그러한 증명 계산이 곤란할 때 아예 이 경우에 이 법률적인 어떤 추정 전손을 갖다가 현실 전손과 동일시 해가지고 그러한 어떤 보험의 목적에 대한 모든 권리를 피보험자가 보험자에게 넘기고 보험금을 지급받는 그런 제도입니다. 따라서 보험 위부라고 하는 제도는 이 경우에 있어서 도박성 이런 어떤 제도하고는 좀 그거 방지하기 위한 제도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번이 되겠고요.